안녕하세요. 홍콩 생활을 위한 필수 중국어. 오늘 저 광동어 편이고요. 여기 이제 오른쪽에 있는 광동어 같이 공부를 해보시겠습니다. 어, 날짜 편인데요. 네, 어, 첫 번째 편 시작을 해보시겠습니다. 오늘 몇 월 며칠이에요?
今日幾月幾號啊？今日幾月幾號啊？
네, 그래서 월, 월은
月月
네, 그리고 아래 일은
號號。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늘 몇 월 며칠이에요?
今日幾月幾號啊？
오늘은 유월 삼일이에요.
今日六月三號。今日六月三號。
네, 다시 해보실까요? 오늘은 유월 삼일이에요.
今日六月三號。
당신 생일이 몇 월 며칠이에요? 네, 여기 아래에 있는 표현입니다.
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
네, 생일은 뭐라고 하나요?
生日，生日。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당신 생일이 몇 월 며칠이에요?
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
네, 제 생일은 사월 이십칠일이에요.
我嘅生日係四月二十七號。我嘅生日係四月二十七號。
네, 다시 해보시죠. 제 생일은 사월 이십칠일입니다.
我嘅生日係四月二十七號。
네, 다음 표는 단오절은 음력 오월 오일이에요. 이제 다음 달 이제 홍콩의 단오절, 이날은 이제 공휴일인데요. 네.
端午節係農曆五月五號。端午節係農曆五月五號。
네, 그래서 단오절은
端午節，端午節。
네, 그리고 네, 음력, 음력은
農曆，農曆。
네, 다시 해보겠습니다. 단오절은 음력 오월 오일이에요.
端午節係農曆五月五號。
네, 그 오 발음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오만, 오, 숫자 오.
음, 오는 발음 실은 두 개 있어요.
네.
네. 어, 엔지는 실은 음라고 불러요.
네.
근데 더 편하게 음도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그냥 음 이렇게.
네.
네, 음, 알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다시 반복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표현, 어, 오늘 몇 월 며칠이에요?
今日幾月幾號啊？今日幾月幾號啊？
네, 오늘은 유월 삼일이에요.
今日六月三號。今日六月三號。
당신 생일이 몇 월 며칠이에요?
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
제 생일은 사월 이십칠일이에요.
我嘅生日係四月二十七號。我嘅生日係四月二十七號。
네, 여러분들은 자신들의 그 여러분들의 생일 날짜를 넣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어, 제가 선생님 생일을 한번 물어볼게요. 예? 你嘅生日係幾月幾號啊？
我嘅生日係十月十二號。
예, 십일, 십일 호. 그러면은 어, 시월 이일, 그래서 십이니까 십이일. 그렇죠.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단오절은 음력 오월 이일이에요.
端午節係農曆五月五號。端午節係農曆五月五號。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표현들 다시 복습을 해보시고요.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시간 이 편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再見。
안녕히 계십시오.